보시겠습니다. 잘 봐. 야, 이거는 직선을 활용해. 그, 야, 대충 그려도 괜찮아. 대충 그려도. 잘 봐. 원을 그리면 이런 원이 있을 거고, 봐봐. 영 콤마 영 되는 거고 반지름이 이 루트 이야. 이 루트 이 될 거다. 천사백사십구 번이야. 그러면 이게 영 콤마 삼을 찍어줘. 찍어주시면 영 콤마 삼을 여기 찍힌단 말이야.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럼 얘들아, 여기서 영 콤마 삼을 지난 직선이 접한다 했으니까 이런 직선 하나가 나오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영 콤마 삼을 지나는데 기울기는 알아 몰라? 모르지. 그럼 우리가 여기 저거 y는 m 곱하기 x 빼기 영 더하기 삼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노란색이 접하고 있기 때문에 영 콤마 영까지 거리가 이 루트 이 되겠지. 그럼 하면 되는 거야. 잘 봐. 이거하고 영 콤마 영까지 거리가 이 루트 이다. 그러면 엠엑스 빼기 y 플러스 삼은 영. 이거하고 이까지 거리 구해. 루트에 m제곱 플러스 일 되는 것이고 대입해주면 삼 되는 건데 이게 이 루트 이 되겠지. 그러면 양변을 제곱해주면 m제곱 플러스 일 이거는 구 되는 거고 팔 될 거야. 정리해. 구라는 건 팔 엠제곱 플러스 팔 되는 것이고 일이라는 건 팔 엠제곱 되는 것이고 m이라는 건 풀마 이 루트 이 되겠지. 그러면 결과적으로 m이 이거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해주면 y는 풀마 이 루트 이 이거분의 일에 x 플러스 삼 이게 정답이겠지. 그래서 아래 위에 예쁘게 루트 이를 곱해주시면 풀마 사 루트 이 x 플러스 삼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야. 풀어봐. 밑에 것도 바로 풀어봐. 음, 그래서 위에 것도 풀고 밑에 것도 다시 한번 풀어보십시오.